뭐 하자는 거야? 너 원래 사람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? 평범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평범이야. 평범. 부모님 잘 계시냐, 엄마 아빠 뭐 하시냐, 이런 평범한 질문을 제일 싫어한다고 내가. 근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백 명이고 천 명이야. 너 이런 세상이 어떤 세상인 줄 알아? 너가 옆에서 어떻게 결혼이라도 하면 너 우리 엄마 모시고 살 수 있어? 말해봐. 모시고 살 수 있냐고. 아, 아 그래요? 그럼 너네 부모님한테 뭐라고 할 건데? 아빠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몸 아픈 엄마 모시고 사는 그런 남자한테 시집 갈 거예요. 그렇게 말할 거야? 나 그렇게 소개할 거야? 나는요, 그쪽처럼 삼 대가 모여 살고 그런 세상 몰라요. 우리 엄마 의지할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고 챙겨줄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. 죽으면 묻어줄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다고. 내가 살아가야 될 세상이 그런 세상이야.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주지 마요. 자꾸 따뜻하게 굴면 나 다른 세상 상상하게 되잖아. 안녕하십니까. 구십팔 년생 배우 표민엽입니다. 어, 저는 이게 사람이 저희가 같은 세상에 살고 있, 있는 것 같으면서도 다 다른 환경과 다른 조건에서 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른, 어떻게 보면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할 수 있어서 저는 이런 환경에서 너와 다른 삶을 살아왔다 하면서 예, 제 살, 이 주인공의 삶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저는 감동을 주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이게 누군가가 제 연기를 보고 기뻐하고 슬퍼하고 뭔가 마음에 여운이 남는다면 네, 저는 그걸로 행복하고 만족할 것 같습니다.
저는 일단, 일단 너무 감사드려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배우를 지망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데 거기서 제 연기를 누군가에게 보여줄 기회는 되게 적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제 연기를 누군가에게 보여드리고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예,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 좋았어요. 일단 이 연기의 신은 어, 제가 연기를 하면서 그리고 그 감독님이 같이 어, 여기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, 여기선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 하면서 이게 서로 연기에 대해서 상의를 하고 그리고 촬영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드리고, 이 촬영뿐만 아니라 제가 다음에 또 할 그런 연기적 그런 것도 많이 공부가 된 것 같아서 예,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나에게 연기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다. <laughs> 이게 되게 오글거릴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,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일상과 똑같은 하루로 되게 지루해 하는 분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 저도 똑같이 그렇고. 근데 저는 연기를 하는 이 순간만큼은 뭔가 아, 내가 진짜로 살아있구나, 뭐 연기적으로 살아있구나 이런 게 아니라 뭔가 가슴이 뭔가 되게 두근두근 되고 뭐 웅장하고 뭐 그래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게 연기라고 생각합니다. 저한테는.